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11월의 마지막 날, 내일부터는 12월 달이 시작됩니다. 여러분도 11월 마무리 잘하시고 11월도 항상 좋은 일만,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 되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일요일 작은 오봉산에 운동하러 잠시 올라왔습니다. 이거는 뭐 산책길입니다. 다음에는 한번 저 시간 좀 나면 오봉산 정상에 가서 한번 촬영하러도 한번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것만 하고 한번 그 끝까지 가가지고 촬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또 계단 하나가 지금 왔다 공사 중이네요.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는 저 돌다리가 있었는데 위험할까 싶어 가지고 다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또 한번 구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걷다가 뛰다가 하니까 운동이 확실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